해피시티 오픈했다. 한번 볼까? 수요일 시장 선거를 진행합니다. 8시에서 10시 이전까지 선거 유세를 진행하고 10시 이후에 선거 투표를 진행합니다. 시장의 특권, 정용비서와 시장실, 전용기 이용 가능, 법안 개헌, 도시의 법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난 이걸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은 내가 이제 솔로세를 취득할 거야. 이제 커플들이 아닌 사람들은 이제 나에게 다 돈을 줘야 돼. 막 100만 달러씩. 시장 선거에 나가가지고 만약 당선이 된다면 이 해피시티는 진짜 리얼 해피시티 아니면은 고담시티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여기 너무 적폐가 심해요. 적폐청산. 예, 오늘의 목표는 시장 선거에 당선되는 거야. 고담시티가 아니라 고담시티 될 것 같은데요. 입 닥쳐!
뭐 운전 누가 하냐고요?
아니 그 후보님들이 물어봐도 안 대답해줘요. 어디로 갈 건지.
에?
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하세요.
님은 바로 삶의 낙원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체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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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해!
아우, 귀 아파.
여러분들 저를 뽑아주시길 바랍니다. 이 사람들 다 적폐 출신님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늘 다가가는 친절한 시장 왈도쿤
시장 여러분.
아오.
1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출발해주세요. 출발해주세요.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또 고맙습니다.
출발해주세요, 기사님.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호 1번 씨, 그쪽이 좀 말이 많으신데 저희도 똑같은 후보로서
따까리는 빠지세요.
따까리요?
혹시 빨간색으로 옷을 입고 왔는데 특정 당을 지지하는 색깔 아닙니까 그거?
네, 맞아요. 붉은 노동부 출신. <laughs> 붉은 노동부당. 여러분들 소련의 기적을 한번 보시지 않겠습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기호 4번 김박사입니다.
또 원장님 어서 오세요.
여러분, 아 씨발 개.
예. <laughs> 뭐 하는 거야? 아이 씨발, 왜 나 때려 이 사람아! 이 사람 내가 만만해!
야!
만만하냐고!
야!
만만하냐고! 아유, 늦게 일하시느라 노고가 많으십니다, 선생님. 이번에 시장 선거의 1번 후보 왈도쿤이라고 합니다.
어쩌라고?
제가 뭐 이거는 뭐 얼마 안 되는데 그 좀 이거 갖다 좀
아, 이거
아, 이거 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검은 돈 받지 마십시오. 이거
아니, 사과 박스를 주잖아요.
심심치 않게.
검은 돈.
김박사 유리할 때 터트려야지. 이런 거는 여러분들 지금 털면 안 돼요. 되게 유리한 상황일 때 털어야지 그 지지 후보가 싹 내려간다니까.
아, 저분.
니들은 깨끗한 줄 알아. 니들은 깨끗한 줄 알아.
<laughs> 적어도 시민들에게 검은 돈은 안 준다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저 기호 1번 왈도쿤이라고 합니다. 이 해피시티의 시장선거 출마하게 된 왈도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로 제가 이 사회적인 낙원을 지금 꿈꾸고 있는 성실한 청년으로서 제가 만약 당선된다면 여기 일대에 있는 이 수많은 밭들, 바로 직원들 한 명 한 명씩 다 고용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목재업, 철공업 이런 거는 다 제가 꿰뚫고 있거든요. 우리 붉은 노동부를 한번 다시 일으켜 보실 생각이 없으십니까? 없냐고 개새끼야!
예.
예.
다름이 아니라 오다가 농작물 상자라는 걸 주웠는데 이거 누가 받았나요?
이 사람이요. 이 사람이요. 이 사람 사과박스 오지게 많이 받았습니다.
그 확실하지 않은 정보에 그 승부를 걸지 마세요.
이건
이 사람이에요.
나는 구르는 역할이구만, 아주 그냥.
한번 봐줍니다. 한번 봐줄게요.
아니, 봐주는 게
이 사람.
예, 말씀하세요.
어딨어.
아니 무슨, 아 잠깐만요. 이번에 시장선거 1번 후보의 왈도쿤이라고 합니다.
빨간색?
예, 제가 바로
다름이 아니라 시장 이번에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붉은 노동부의 <laughs> 붉은 물결을 일으키기 위해 이 시장 선거에 출마한 붉은 노동부당 왈도쿤이라고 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위험해.
뭐요?
아무튼
기자님, 제가 검은 자금을 찍어왔습니다. 저 두 후보가 저 낚시꾼을 매수하려고 검은 자금을, 증거사진까지 있습니다. 이 귀중한 자료 터트려 주시길 바랍니다. 사례는 섭섭치 않게 드릴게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 언론의 순기능 아니겠습니까? 기호 4번은 조금 과거에 많은 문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만약 당선된다면 어떤 식으로 지금 법안을 개정하실 거죠?
저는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낚시꾼들 아무튼 이제 1차 산업이 조금 더 이제
1차 산업만 너무 위주로 하시면 2차, 3차 산업에게 조금 반발심을 일으킬 것 같은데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지금 개정하실 생각이죠?
2차와 3차 별거 없다. 1차만
네, 다음 후보님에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왈후보님 옛날에 범죄 경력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눈앞에
<laughs> 예예. 네네. 그렇게 따지신 거기 켄터키 치킨 사장님, 도대체 어떤 법안을 하실 건데 이렇게 꼬치꼬치 깨무시죠?
저는 저 역시 이제 1차 산업과 2차 산업의 연결고리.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반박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자꾸 1차, 2차 산업 위주로 하는데 요즘 시대는 4차 산업, 이 디지털 시대화입니다.
4차 산업에 뭐가 있죠?
4차 산업은 디지털 시대화예요. 지금 여러가지 문제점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1차, 2차 산업만 생각하지 마시고 4차 산업 좀 생각해주세요. 지금 병원에 지금 인력이 부족해서 병원도 늘려야 됩니다. 그런 쪽에서도 좀 생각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은데 아무도 그런 생각을 안 하시네요. 항상 여러분들 1차, 2차 산업만 신경 쓰시고 3차, 4차는 신경 안 쓰고, 당신들이 어떻게 시장 선거를 후보하겠다고요?
저 있잖아, 병원에 지금 인력이 모자랐으니까 뭐라고 생각해? 지금 그쪽 때문에 사고 치고 다니니까 지금 병원에 인력이 모자란 거 아니에요?
진정을 하세요, 후보님들.
어떻게 시장 선거 하겠다고요? 당신!
야이씨!
야, 이 새끼야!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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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야, 이 새끼야!
진정을!
자식아! 어?
이 양반 이거 안 되겠구만. 옛날 버릇 아직도 못 고쳐놓고서 무슨
뭐라고? 너 뭐라 했어, 이 자식아!
사람이,
너 뭐라 했냐고, 이 자식아!
아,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야, 이 자식아!
너가 그만 살 줄 알아, 내가.
뭐라 이 자식아! 아, 이 자식이!
이게 어디서 지금 이 자식이
하! 짜!
아, 근데 왜 날 쏴?
<laughs>
근데 왜 날 쏴요?
이게 어디서 어?
제1회 해피시티
후보님 각입니다.
그런 거 같소.
시장 선거가 정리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가 이길 것 같소.
각입니다.
자네들 수고가 많아.
부탁드립니다.
박수.
제 선물입니다.
아이고, 수고가 많아. 우리 후라수산업 잘 돼야지, 안 그래?
딱 붉은 색깔.
어이, 젊은 친구, 신사답게 행동해.
토닥 토닥 토닥.
<laughs> 어이, 너의 내 밑에서 일할 생각 없냐?
박사 뽑아. 어떻게 내 새끼가 개 밑에서 일해요?
양화백이.
<laughs>
마지막으로
마지막 발언해 주십시오.
님은 바로 삶의 낙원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이제 범죄자가 이거 지금.
안돼, 후보님!
아유.
됐어, 됐어! 됐다고 믿고 있었다고! 와!
야.
내가 시장이라니.
아유, 김 시장님 당선 축하드립니다.
아, 다들 여러분들이 아니었다면 제가 시장이 되지 못했을 겁니다. 저 김 박사 공약 하나하나 다 지키는 여러분들의 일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게임할 시간까지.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기호 1번을 뽑은 사람이 5명이나 있다는 겁니다.
여기 위험한.
삶의 낙원을 원하시는 분들이 좀 있네요.
뭐야
누가 이걸 참고하는 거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벌써 비리가 밝혀졌나? 시장 후보가 이래도 돼? 에이, 철퇴나 맞아라! Teabagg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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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bagging해!
꺼져, 이 새끼들아. 아, 여기 뭐 대머리 독수 있냐? 이거 꺼져!
야!
야, 저기 자살하려는 거 아니에요, 저거?
어디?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야야!
안 돼요! 안 돼요!
뒤쪽에
아,
한 사람이 뛰어내렸네.
아!
안 돼!
저 지금 재배면한테 폭탄 당해가지고 지금 죽은 야무치 자세거든요? 빨리 살려주세요.
아니, 바람 쐬고 있는데 뒤에서 밀었어, 저 사람이.
알았어.
바람 쐬고 있었어요?
알았어, 알았어.
아이, 구해주려고 했던 거예요.
나
구해주려고.
그걸 밀치면 어떻게 내가 지금.
아, 잡아 당기려고 했지.
원래
아니, 내가 지금 전봇대에 쳐박고 죽었는데.
그게 아니고 저 양반 세게 떨어진 게, 전방.
어이, 씨발, 구해줘도 지랄이요.
아니, 이 사람이
아! 아유, 사람 때린다. 아유, 사람 때린다.
피해.
<laughs>
한번 건다.
체포해, 저 사람이 때렸어.
Teabagging.
빨간 분이요? 빨간 분이 두 분인데 누구시죠?
쟤요!
저기
저기요.
저요, 저요, 저 사람이요, 저 사람이요. 저 사람이 때렸어요. 씨발!
저거는 체포해요. 빨간색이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어?
이 사람 깬다.
그거 내 차요!
간다! 저놈 따라!
저리 가!
내 차요!
예!
내 아저씨가 내 차요 그거!
꺼져! 이대로 다 죽여버리겠어!
살려줘! 아!
넌 뭐야! <laughs> 다 죽여버릴 거야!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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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치네. 아유, 아파라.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아, 진짜 치네.